옛날에 급식에서 먹어본 것 같은데 직접 해보면 맛있어서 깜짝 놀랄걸요? 한번 가볼게요. 파를 송송송송 잘라주세요. 두부를 정사각형 모양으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잘라줄 거예요. 고춧가루, 기름을 넣고 고추기름을 만들 건데 약불로 살짝만 볶아주면 돼요. 체에 걸러주면 끝! 시판용 고추기름 쓰셔도 돼요. 전분과 물을 섞어서 전분물을 미리 만들 거예요. 고추기름, 마늘, 자른 파를 넣고 중불에서 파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줄게요. 자, 여기에 다진 돼지고기를 넣고 볶아줄게요. 맛있는 냄새 느껴지세요? 돼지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간장, 후추를 넣고 볶다가 여기에 두반장, 설탕을 추가할게요. 잘 익을 때까지 타지 않도록 섞어줄게요. 물을 추가하고 두부를 넣어줄 거예요. 그러다가 보글보글 끓으면 아까 만들었던 전분물을 한 스푼씩 넣어서 빠르게 저어줄게요. 한 스푼씩 넣어야 전분이 안 뭉치고 농도 조절이 쉬워져요. 살짝 걸쭉해지면 완성! 느낌 알죠? 가격과 재료, 그리고 더 자세한 레시피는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맛있게 드세요.